입니다. 우리 수업 내용 중에 마지막 내용, 바로 다국적 기업이 본국에 미치는 영향과 다국적 기업이 진출하는 지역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국과 진출 지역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볼 건데, 선생님이 항상 얘기했다시피 사회에서 어떤 지역에 미치는 영향은 긍정적인 영향도 있고 부정적인 영향도 있더라. 그래서 우리 이것을 두 가지를 모두 다 살펴봐야 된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 긍정적 영향, 본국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보면 바로 해외에서 다국적 기업이 해외에서 주로 활동을 하게 되잖아요. 해외에서 얻은 이익을 어디에? 본국에 투자하기 때문에 본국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따지면 본국의 경제가 어떻게 되더라? 경제가 더욱 좋아지더라. 이러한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어떤 경우, 이런 경우 긍정적인 영향이 발휘하려면 본국의 경제가 그만큼 좋아야겠죠. 하지만 부정적 영향도 나타납니다. 부정적 영향 여기 조금 더 나타나는데, 만약에 경제가 좋지 못할 경우에 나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거 주로 어떤 거? 바로 부정적 영향이 나타나는데요. 자, 본국에 있던 생산 공장을 전부 다 어디로 뺐을까? 해외 개발도상국으로 이러한 공장을 이전시킵니다. 생산 공장의 해외 이전으로 인해서 일자리가 어떻게 되가? 일자리가 줄어들겠죠. 왜? 생산 공장이 당연히 해외로 갔으니까 거기서 일하던 사람들은 당연히 일자리가 사라지겠죠. 그러면서 무엇이 증가한다? 바로 실업자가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생산 공장의 해외 이전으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쇠퇴하는 현상을 우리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바로 산업 공동화라는 현상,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산업 공동화라는 현상 중요합니다. 우리 꼭 좀 알아두세요. 산업 공동화라는 현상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산업 공동화의 의미는 바로 제조업의 해외 투자가 활성화되면서 국내 산업이 어떻게 되더라? 바로 쇠퇴되어져 가는 현상을 우리가 발생, 우리가 산업 공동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 대표적인 지역이 지금 어디 있냐면 우리 구미 지역, 우리 옆에 있는 구미 지역이 이 산업 공동화가 일어나는 대표적인 지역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역 경제가 어떻게 된다? 지역 경제 무엇? 침체가 발생한다는 거죠. 왜? 그만큼 사람들이 일자리도 얻지 못하고 돈을 벌지 못하니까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지역 경제의 침체가 발생을 한다라는 거. 자, 하지만 이러한 본국에서 이러한 영향이 나타났을 때 다국적 기업이 진출한 지역에서는 또 어떠한 영향이 나타날까 한번 보시면 긍정적인 영향, 그러니까 새로운 어떻게 된다? 공장이 새로 오니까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지겠죠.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된다. 우리 또는 고용이 창출된다. 없어졌던 게 없던 게 새롭게 만들어진다. 창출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 경제가 어떻게 된다? 좋아지, 더욱 좋아지겠죠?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일자리를 얻게 되면서 돈을 많이 벌게 되니까 지역 경제가 활성화가 되어진다. 그리고 다, 다 개발도상국 입장, 입장에서는 우리보다 더욱 앞선 기술을 가진 해외, 해외 기업이 와서 투자를 해주니까, 활동을 해주니까 이러한 선진 기술이라든지 경영기법을 뭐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되냐, 바로 배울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선진 기술 및 경영기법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부정적 영향도 있습니다. 부정적 영향은 무엇이냐면, 그러니까 이 개발도상국의 다국적 기업의 진출 기업이 결국에는 해외에 있는 개발도 해외에 있는 다국적 기업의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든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경제가 어떻게 돼? 해외 경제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진다라는 겁니다. 해외 경제에 대한 의존도가 심화되어진다라는 거 우리 표현하고요. 그래서 만약에 다국적 기업이 어려워져서 다국적 기업이 철수했을 시에 대규모의 실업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어버리고 그래서 그 진-, 국가 전체의 경기가 침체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즉 국가 내적인 요인이 아니라 경제가 어려워진 것이 다국적 기업의 활동에 의해서 왔다 갔다 거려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산업 경쟁력이 약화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산업이 발달하게 된 게 외부의 다국적 기업에 의해서 발달이 되어졌지 그 나라 안에서 자체적으로 강해진 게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현재에 있는 소규모 기업들이 경쟁에서 밀려나게 되고 점점 소규모 기업들이 경쟁에서 밀려나게 된다. 점점 어떻게 된다? 경제 자체가 해외에 의존하게 된다라는 거고요. 자, 이러한 결과로 또한 이러한 다국적 기업의 활동으로 산업이 발달하게 되고 환경오염 역시 더욱더 심해져 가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환경적인 규제가, 규제는 개발도상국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환경에 대해서 덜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 지역의 자연 환경들이 심하게 파괴되어지는 모습을 보여질 수가 보여지고요. 대표적인 게 바로 열대우림 파괴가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금까지는 다국적 기업의 활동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 이번 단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